항상 신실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장 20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오늘도 엔게디 말씀 묵상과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어제까지 살펴본 말씀에서 보게 되면 욥이 엄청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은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겠지요. 이 사단은 집요하게 아무것도 바라는 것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리가 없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치워버리시면 하나님을 저주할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욥에게만큼은요, 아무 소용없는 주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욥이 이 모든 고난을 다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만 했다면 욥은 아마도 사람의 영역을 넘어선 존재일 거예요. 욥도 감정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슬퍼할 줄도 알고 탄식할 줄도 압니다. 욥은 그의 친구들이 찾아왔을 때에도요, 무려 7일간이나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3장의 말씀은 그 탄식의 7일이 지난 뒤에 욥이 입을 열어서 이 자신의 슬픔을 토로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이 자신의 찢어지는 아픔과 슬픔을 절절히 탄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욥이라고 할지라도 그에게 고난에 대한 감정이 없겠습니까? 이 고통에 아파하고 슬퍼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제 3장부터는요, 이 도저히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하기 어렵고 이 처절한 대재앙을 겪은 욥이 자신이 당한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물어보면서 따져보고 있습니다. 오늘 3장의 말씀은 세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0절은 이 태어난 날과 잉태된 날에 대한 저주를 행하고 있습니다. 욥은 시간이 지나게 되니까 이제서 비로소 정신이 좀 들었나 봐요. 그러면서 이 너무나도 괴로운 아픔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이 고난이 단 일회적으로 끝나지가 않고 계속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 한 번적으로 끝나고 말았다면 이러지는 않았겠지만 하루하루 끊어지지 않게 계속해서 고난이 다가오거든요. 여러분이 지속된 고난, 끊어지지 않는 고난 앞에 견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욥도 사람입니다. 이 지속되는 고난 앞에 이 묵묵히 입을 다물고 있을 수는 없지요. 여기서 우리가 깊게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 커다란 고난을 당했을 때에 그냥 입을 닫고 멍하니 있어서는 안 돼요. 때로는 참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 고난 중에 입을 열어서 말해야지요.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그 슬픔을 표현하고 표출해야 됩니다. 이 모든 고난을 그저 참고만 있으면요, 오히려 마음의 병이 들기 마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위 사람들을 괴롭히는 뜻도 아니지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를 향해서 입을 열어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고통의 소리, 탄식의 소리를 발할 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때로 고난 중에 우리와 깊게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깊게 대화하는 중에 해결되어지는 역사도 틀림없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고통을 토로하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할 때에 우리는 이 진정한 치유와 회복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또 다음은 11절에서 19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은 욥의 마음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아직까지 내가 살아있어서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는가? 바로 이러한 욥의 탄식인데, 이런 욥의 탄식은 너무나도 괴로운 나머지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욥의 솔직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괴로우니 죽음으로 도피하고 싶어진다는 거죠. 사람이 너무 괴로운 일을 만나면 이러한 생각이 든다 그래요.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이 든다라고 합니다. 욥은 그 정도로 너무나도 힘들고 아픈 일을 겪고 있는 겁니다. 욥에 대해서 우리가 의인으로만 알고 있고 특히 1장과 2장의 이 놀라운 고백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욥이 얼마나 고통에 몸부림쳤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지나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욥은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이 참담하고 어렵고 아픈 고통 앞에서 처절하게 부르짖고 탄식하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가 고난 중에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모든 이 고백이 우리에게 더 깊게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인 20절에서 26절 말씀은 왜 고난당하는 사람에게도 빛과 생명을 주시는지에 대한 탄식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이 이 고난과 고통이 심하면 모든 것이 다 싫어지기 마련이에요. 모든 것이 다 거슬리고 힘들기 마련입니다. 욥도 똑같습니다. 욥은요, 3장에서 시간상 이 가장 가까운, 그러니까 시간상 가장 먼, 이 시간상 아주 가장 먼 과거에서부터 이 가까운 현재로 이동하면서 탄식을 하고 있어요. 욥은 자신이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 생명은요, 생명 내 맘대로 못하잖아요. 내 맘대로 못하니까 그럴 수 없음에 탄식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면서 20절 말씀에서 이렇게 탄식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은 고난당하는 자들을 태어나게 하셔서 빛을 보게 하시고 이렇게 쓰디쓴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생명을 주시는가? 심지어 23절에서는 이렇게까지도 말합니다. 어찌하여 하나님은 길 잃은 사람을 붙잡아 놓으시고 사방으로 그 길을 막으시는가?
욥은 하나님께서 지금 하시는 일이 모순된다고 말해요. 앞뒤가 안 맞는다는 거예요. 차라리 길을 잃어서 죽게 하시지 왜 이렇게 살려주셔서 빛과 생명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라는 항의입니다. 길을 잃어서 어쩔 줄 모르는 사람을 붙잡아 주시면서 왜 출구를 열어주시지 않고 다시 사방으로 길을 막으시냐라고 항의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어요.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살게 하시는 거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잘 압니다. 너무 잘 알겠습니다. 근데 이 지금 처한 현실이 마치 은혜를 내가 입긴 했지만 앞뒤로 다 막혀 있는 것 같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살리신 건 알겠는데 그렇다 그래서 나갈 길과 돌파구를 주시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어요. 도대체 하나님 왜 이러시는지 알 수 없다라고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을 때도 종종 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것이라면 왜 나를 붙잡고 이렇게 인도해 오셨느냐고 하나님께 따져 묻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이제 욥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26절 말씀입니다. 평안도 없고 안식도 없이 나에겐 남은 것은 오직 고난뿐이구나. 욥의 기가 막힌 그 현실, 그것을 압축해서 이 말보다 더 잘 말해주는 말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죽었으면, 차라리 죽었으면 이러한 고난을 없을 것이다. 이러한 탄식과 불안함, 고난만 가득하다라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 살펴본 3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봐야 할까요? 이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을 당한 사람에게 울지 말라라고 위로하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이 때로는 너만 고난 당하느냐고 질책하면서 달래는 경우도 있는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방법입니다. 이 고난 당하는 사람 괜히 위로한답시고 오히려 약 올리고 괴롭히지 말고 차라리 울고 싶을 때 그냥 울게 내버려 두는 것이 더 좋습니다. 하지만 이 지나치게 그 슬픔 안에만 들어가는 것은 좋지 않겠지요. 욥이 자신의 고난을 한탄하면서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았을걸 이렇게 울부짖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해해야 돼요. 그러나 이 밤이 깊을수록 새벽도 가깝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아무리 밤이 깊고 어두워도 새벽이 오면요, 어둠 어느새 자취를 감추게 되어 있습니다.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이 더 가깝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항해방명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태양이 뜰 때나 질 때, 이 태양이 지평선과 지평선 아래 그 12도 사이에 있을 때를 말하는 건데, 이때는 태양도 달도 뜨지 않을 때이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상태가 되어집니다. 저에게는 한 26년도 더 된 오래된 이야기인데요. 제가 군대에서 최전방 이 철책 근무를 설 때 이 시간대는요, 모든 부대원이 철책에 다 투입이 됐습니다. 이 BMNT 또 EENT 이렇게 불렀었는데 가장 어두운 그 한 시간가량, 그 시간가량이 가장 위험한 시간이라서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만 지나면요, 밤은 물러나게 돼 있어요. 이 고통스러운 밤은 반드시 물러가게 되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요, 어떠한 고난도 결국에는 지나가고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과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이건 마치 이 4대3으로 역전승을 거둔 축구 경기를 녹화로 다시 보는 것과도 같아요. 3대0으로 지고 있어도 걱정이 안 돼요. 왜냐하면 이미 승리했던 결과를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4대3으로 이겼다는 결과를 미리 알고 보기 때문에 이 고통스러운 과정도 승리해가는 과정으로서 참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욥은 지금 재산과 자식들을 다 잃고 이 자신도 엄청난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울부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잠 못 이루는 그 아픔의 밤도요, 어김없이 환희와 치유와 회복의 새벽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욥의 고난에 절대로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그가 결국에는 승리했음을 이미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지요. 우리가 혹시 고난 중에 있습니까? 고통 중에 있습니까? 억울함 중에 계십니까? 당장은 힘들고 괴로운 거 맞습니다. 당장은 힘들고 괴로울지라도요, 여러분 절대로 절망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아픔에 힘들고 몸부림칠지라도요, 하나님을 향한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과 우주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 고난의 밤에 절망만 해서는 안 될 거예요. 두렵긴 하겠지요. 어렵긴 하겠지요. 아프긴 하겠지요. 갑갑하고 힘들긴 할 겁니다. 하지만 그 고난의 순간이, 고난의 그 밤이 우리를 패망시키지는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우리의 인생의 새벽이 찾아옵니다. 우리에게 회복의 그날, 승리의 그날이 반드시 올 겁니다. 이 고난 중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끈을 놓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는다면 고난 중에 주시는 복과 은혜도 우리는 체험하게 될 겁니다. 모든 성도님들께서 이 고난 중에도 굳건하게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은혜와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희망과 소망으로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의 고난 중에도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너무 힘들고 어려워 울부짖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도저히 끝나지 않는 이 어려움 속에 지칠 때도 있습니다. 끝이 과연 있을지 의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소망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의 새벽, 환희의 새벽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고난 중에도 견딜 수 있는 믿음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과 소망으로 가득하기를 소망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